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포켓몬 매니아를 사랑하는, 포켓몬 매니아가 뭐냐, 포켓몬 카드죠. 포켓몬 카드를 사랑하는 포켓몬 매니아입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카드왕국을 운영하는 운영자이기도 하고요. 자, 여기서 보이는 사진이 뭘까요? 희소식이에요. 희소식. 뭐냐, 음, 요거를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좋죠. <laughs> 아, 이, 받, 받으신 분들, 아, 생각만 해도 좋-, 제가 기분이 다 좋네요. 아, 근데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뭐냐면은, 저희 네이버에서 여기 지금 올-, 네이버에서 포켓몬 카드를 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종 이렇게 요 상품, 요 상품 카드왕국에서 판매하는 요 상품 찜 해주시고, 그 메일 요 주소, 요 메일 주소에 메일에다 음, 이름, 연락처, 주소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어, 일주일에 한 번씩 할 거니까 오늘이 토-, 십이일 토요일이니까, 음, 이십일 날, 어, 택배 포장할 때 같이 랜덤으로 주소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섯 가지 상품이에요. 뭐 등수를 정하긴 뭐 하는데, 한 가지 상품, 백마, 흑마, 이번에 신상 브이맥스 이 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일격, 영격 브이맥스 세트. 세 번째가 이제 이번에 신상 브이맥스 사 종 세트. 그 다음에 사 등이 한 카드에 삼 종 세트. 희귀 카드죠. 옛날에 나온 몇 년, 몇 년도냐? 이천십육 년도네요. 오 년 지났네요. 오 년 전, 음, 물론 새 카드예요. 삼 종 세트. 그 다음에 레쿠자 프로모. 요거 몇 년, 몇 년, 몇 년도죠? 아, 안 나오네. 한번 볼게요. 이천, 아, 이천십, 아, 눈, 눈, 눈이 안 좋네, 내가. 여러분 보이세요? 이천십 몇 년도냐? 하나. 일단 그렇습니다. 새 카드예요. 요렇게 다섯 가지 상품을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따로 이제 공지는 안, 안 내리고 받으신 분들은 꼭 받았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음, 받으면 기분이 좋겠죠. 음, 일단 이제 여기 포켓몬매냐 구독, 좋아요 설정 눌러주시고, 신상 나올 때마다 매일 이렇게 이벤트를 할 거예요. 이벤트를 계속 할 거고, 이제 뭐, 뭐 매일은 못하더라도 시간 날 때마다 해서 뭐 용품이나 슬리브나 뭐 이런 거 해서 하나씩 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제 카드만, 원래는 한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정했는데 그냥 다섯 가지 정했습니다. 아직은 재고가 좀 있어서. 일 등은 무한다이노 브이맥스 이 종 세트로 하려고 했는데 하, 무한다이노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저도 모르겠어요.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이거 카드 이거 한 장 가격이에요? 아, 죄송, 제가 뭐라고, 예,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근데, 근데 내가 왜, 왜 죄송한지 모르겠어. 죄송합니다 어머니. 예, 한 장 가격입니다. 아, 왜냐면 비싸게 저도 사거든요. 어머니, 이 글을, 이 <laughs> 영상을 보시는 어머님들 이해 좀 해주세요. 해주시고, 자, 구독, 구독, 좋아요 설정 알림 해주시고, 일단은 오백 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오백 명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오백 명, 천 명, 천오백 명, 이천 명 이렇게 할 때 이벤트를 쫙쫙 때릴 겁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더운 날씨, 아, 오늘 지금 유월 십일 왜 이렇게 덥, 더, 덥나요? 죽겠어요 아주. 그래서 가족 집에만 있지 마시고 이제 나가서 좀 이제 코로나, 코로나라서 좀 뭐라고 또 못하겠네 또. 아무튼 뭐 행복하고 기분 좋은 오늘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방법은 아시죠? 다시 설명 안 해드려도 되죠? 음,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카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